이 영화 제목이 땅에 쓰는 시고 처음에 영화 시작하면은 나바호족의 노래라고 해서 자막으로 쭉 흐르면서 나오고 이 영화를 보시게 되면 시가 몇 편이 나옵니다. 김수영의 풀은 뭐 낭송은 되지 않지만 정영선 선생님이 개발 논리에 맞서서 김수영 시인의 풀을 낭송하면서 그걸 막았다는 얘기도 있고 스스로 이제 백합이라는 시를 한 대목 소개해 주기도 하고 맨 마지막에 영화 끝날 때 그 흘러나오는 노래도 그것도 한 편의 시라고 또 생각한다면 저는 감독님께서 일부러 시를 이 영화에 많이 좀 강조를 하신 게 개발 논리에 맞서서 이런 시라는 인문학으로 좀 맞서려고 하신 게 아닌가, 일부러 그렇게 좀 시를 그렇게 강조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영화에 대해서는 지금 처음 얘기해봐요. 오늘 방금 몇 년 만에 만나가지고.
나희덕 시인님도 오셨습니다. 예, 여라는 말에 나희덕 시인님도 예.
아 맞아, 그 시도 있었고요. 예.
그 땅에 쓰는 시라는 거는 정말 제가 만든 제목이라고 거짓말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제가 만든 게 아니죠. 선생님께서 당신 철학을 말씀하실 때 하시는 표현, 쓰시는 표현이세요. 원래 당신의 표현이세요. 그래서 시인이 되고 싶었다기보단 뭐 항상 시하고 가깝고 다들 시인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소녀가 사실은 땅에 시를 쓰는 거죠. 예, 그 연필일 필요가 있냐.
음, 음,
시를 당신의 작업에서 시를 표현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시가 가진 이제 아름다움이라고 표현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예술 문학이 갖고 있는 아름다움이죠. 그리고 사실 은유의 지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시가 갖고 있는 게 진짜 이렇게 뭔가 우리가 은유적으로 무엇인가를 해석하고 그리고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식, 그 모든 과정 자체, 그리고 시를 쓸 때의 마음, 시를 읽을 때의 마음, 그냥 이렇게 쉽게 읽어지진 않잖아요, 사실. 어떤 그 마음, 쓰는 마음, 이것이 모두 다 사실은 시적이라고 표현이 되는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그 사실 조경 일을 하시는지에 굉장히 적합한 것 같아요. 대동여 지도로 시작이 되는 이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역시 선생님께서 당신 철학을 말씀하실 때 우리 국토의 경관의 아름다움을 표현하실 때 항상 대동여 지도부터 시작을 하시면서 설명을 하시거든요. 그것도 당신의 거예요. 다 선생님 거에서 온 거죠. 저는 그거를 이렇게 전달하는 전달자의 역할을 하는 그런 거니까요. 그 김종호, 우리의 그 대단하신 김종호님께서 그 어떤 마음으로 그 지도를 만들었고 그 사람들을 사랑했던 애민 사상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조금 더 좋은 빠른 길을 그걸 좀 알려주고 싶고, 그리고 그 우리 우리의 국토와 경관 자체에 대한 사랑이 들어가가지고 지도는 예술이 됐죠. 그냥 그 자체로 아름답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세와 그 작업 과정 모든 것이 또 선생님의 작업하고 굉장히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예, 굉장히 자연스럽게 땅에 쓰는 시와 대동여 지도라는 게 오프닝 시퀀스로 됐죠. 거기에 아이, 미래 세대에 바치는. 네.
저는 이 영화 보면서 그 정영선 선생님께서 그 갖고 온 조경을 자주 거니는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자주 거닐게 되면은 시인이 될 확률이 크지 않을까.
선생님이 실제 그 말씀을 하세요. 네, 진짜 경춘선 숲길에 아이들이 걷고 그 중에 철학자나 시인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 소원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실제로. 네. 그러니까 제발 제발 좀 걷고 여유롭게 생각하는 그 길을 따라 걷는 그런 우리가 좀 그런 여유와 호흡이 있었으면 하는, 좀 너무 공원이라 그러면 가서 막 운동만 하는 거 말고 좀 산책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실제 말씀하세요.
네. 근데 감독님도 그 예술의 전당, 선유도공원 이런 거 보면서 영상시인이 되셨잖아요.
아직 멀었죠. 또 전 너무 괴로워요.
왜요?
괴로워요. 제 눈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아름답고, 예, 그 간극 그리고 아무튼 괴로우신가요?
<laughs>
창작자 괴로우신가요? 저는 그 간극이 너무 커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사실 괴로워하거든요. 예술가, 예.
아니요,
Natural born 예술가는 어떤지 궁금해요.
굉장히 잘 담아내셨어요, 감독님.
제가 이분 어떻게 판소리로 입문하신지 들었는데요. 말도 안 돼요, 진짜. 진짜.
우리 감독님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영화 보면은 파주 출판단지에서 심재명 명필름 대표 비롯해서 그 마음산책 대표는 이렇게 모이셔가지고 삼국사기에 나온 말 중에 검이불루 화이불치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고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다라는 게 한국의 미라는 게 이제 삼국사기에 전해져 내려오고 또 조선시대 건축물이나 자연도 좀 그런 원칙에 의해서 내려왔는데, 안이호 선생님께 여쭤보면 이런 그 검이불루 화이불치라는 그 한국의 미학의 기본이라 그럴까요? 그런 것들도 음악에서도 또 판소리 또 전공하셨으니까 그런 것도 좀 접목이 가능한 부분인지 한번 여쭤볼게요.
예. 예, 그 비슷한 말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우륵 그 가야금의 뭐 시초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그분께서 어떤 본인의 곡에 손댄 어떤 제자한테 막 뭐라고 혼을 내다가 그 제자가 이제 딱 연주를 한 거를 듣고는 이제 막 눈물을 흘리면서 낙이 불류 A 불비 하니 너의 음악은 그대로 좋다 뭐 그런 얘기를 했다는 일화가 있긴 하거든요. 그 낙이 불류 A 불비가 뭐냐면 즐거운데 흥청거리지 않고 예, 슬픈데 비통하지 않다.
음,
예, 그러니까 뭐 모르겠어요. 그 당시라고 해야 될지 혹은 뭐 그냥 우리가 쭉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 땅에서 살아온 발붙이고 살아온 사람들의 어떤 미학이라는 게 약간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그 소쇄원만 해도 어떤 경계가 되게 경계 없음을 그 아름다움으로 삼는 거잖아요.
음.
그 개울이 흐르면 개울 흐르게 담을 열고, 예, 나무 돌이 있으면 돌이 있는 대로 담을 비끼게 하고, 예, 경계를 짓는 담인데 경계를 안 하고 그냥 <laughs> 예, 경계 없음으로써 다 품고 뭐 이런 게 결국은 그 경계라는 거를 약간 확장한다고 해야 될까요? 경계가 비벼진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거에 대한 나름의 아름다움을 좀 추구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아까 그 문장들만 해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였거든요.
네, 아, 정말 훌륭한 답변입니다.
수준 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 이타미준의 바다, 이타미준 선생님이 이제 생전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거든요. 내가 아름다워야 아름다운 건축이 나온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점에서 조경선 선생님이랑 정영선 선생님이랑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영화에서 정영선 선생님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기억나세요? 아, 예쁘다요. 제가 세 번 한 30번 이상 하신 것 같더라고요. 꽃을 보든 나무를 보든 뭐 새를 보든 뭘 보든 말도 걸잖아요, 심지어. 예. 그런 그 아름다운 마음에 우러나와서 아름다운 조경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런 점에서 이타미준 선생님, 이타미준의 바다에 또 정영선 선생님이 나오세요. 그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굉장히 이타미준 선생님이 철두철미하셨고 건축과 그 자연과의 조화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축가였다라고 이제 그 인터뷰가 정영선 선생님 나오거든요. 그런 점에서 그 감독님은 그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그런 건축가와 그 예술가를 좋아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natural born 시골. <laughs> 예, 시골 아이. 저는 사람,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자연이라는 요소가 그 우리의 생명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다고 믿어요, 실제로. 그래서 그리고 저는 자연의 생명력이 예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조경을 하시는 이런 저희 정현 선생님부터 뭐 gardening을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정말 그러니까 그리고 건축도 공간을 다루시는 분들이니까요. 근데 그 자연적 요소를 인간 사람의 삶을 더 풍요롭게, 그러니까 사람답게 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집어넣어 주시는 그 역할을 하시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작정하고 만들었어요. 조경 분야나 조경가에 대해서 많이 모르시기 때문에 작정하고 만든 게 없지 않아 있고요. 저는 실제 그런 나라를 믿습니다. 예, 그런 도시를 믿고요. 예, 자연이 함께 가는 곳을 믿어요. 그래서 그랬으면 제발 좋겠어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저는 영화 보면서 저도 늦은 나이지만 조경에 한번 뛰어들어가 볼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너무 이게 아름답고 또 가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후대까지 계속 내려가는 거니까요. 안효 선생님은 여러 가지 작품 중에 조경 가장 마음에 드셨던 게 다 마음에 드시겠지만 그 중에 하나 <laughs> 꼽아 주신다면요.
개인적 추억이
물론 진짜 말씀하셨다시피 다 아름다운데요. 정말 추억이 좀 있는 데가 선유도 공원하고요. 그리고 이제 파주 출판도시가 이제 유난히 좀 사실 지금 파주에 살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더 좀 남죠. 또 파주 출판도시로 이사간 계기가 또 <laughs> 예.
20%가 저희 영화예요. <laughs> 감독님, 예.
위대한 계약을 보면서 거기서 되게 감동을 받았던 게 출판도시를 짤 때 아예 모두에게 심학산과 한강은 열려 있어야 한다. 예, 그리고 이곳에 일하는 모두에게 그 숨쉴 공간이 마련되어야 한다. 또 뭐 그 또한 예, 낙조를 볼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거기 산이 심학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거기서 한강으로 이어지는 그 라인을 어떤 건물도 침범하지 않아야 한다는 원칙을 이미 계획 단계에서 세워놓고 거기를 짰더라고요. 그리고 또 대단했던 게 보통은 그런 거를 도시계획을 짤 때 건물을 여기다 지어야지. 그럼 여기다 뭘 하고 여기다 뭘 하고 그게 이제 순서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큐에서 보는데 여기는 건물을 짓지 말고 여기는 남겨두고 여기 이만큼은 꼭 비워두고 그거를 가장 먼저 도시계획할 때 짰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참 멋있었어요. 저런 데에서 살면 나도 저런 계획을 짠 사람들처럼 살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했죠. 예.
20%.
<laughs>
30%까지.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아산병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 환자들 가서 울라고 또 문병 오는 사람들도 한바탕 울고 들어가라고 하는 게 정말, 그래서 이제 굉장히 왕성하게 생명력 있는 나무를 심어, 그 꽃과 나무를 심어놨다는 대목에서 아주 굉장히 뭉클했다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고.